이번 시간에는 또 상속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나운서님도 이제 유류분 아주 익숙하시죠?
아, 익숙하죠, 익숙하죠.
네, <laughs> 우리나라에는 유류분 제도가 있습니다.
베프죠, 베프. 네.
실제로 이 유류분 반환 청구 제도는 상속관계 불평등을 완화해주는 아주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그쵸.
이 유류분 제도라는 것은요, 피상속인이 누구한테 재산을 줬다, 이 상속인이 유류분을 침해를 받았다, 그럼 유류분을 반환해라. 요게 가장 심플한 게 대원칙이에요. 피상속인이 재산을 그 사람한테 왜 줬는지 이유를 묻지 않아요.
아,
그리고 평소에 상속인이 될 사람과 피상속인이 얼마나 친하게 지내고 살뜰히 잘 지내는지 이런 거 묻지 않아요.
네. 왜 안 묻지?
그냥 상속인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그냥 유류분을 보장해 주는 거예요.
아, 근데 막 연 끊고 나타난 자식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원칙을 모든 사건에 일률적으로 적용하다 보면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럴 것 같은데?
그렇죠. 그 사안에 관한 얘기입니다.
아,
제가 맡은 실제 사안의 사실관계를 간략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돌아가신 분, 피상속인이 저희 의뢰인하고 40년 전에 이제 재혼을 하셨어요.
네. 어, 네.
그때 피상속인도 이제 이혼을 하시고 재혼을 하셨는데 그 전 배우자와 사이에 자녀들이 있었죠.
네. 네.
근데 자녀들과는 그 이후에 평생 거의 왕래가 잘 없었다고 해요.
아, 네.
그런데 피상속인께서 돌아가시기 한 15년 요 정도 됐을 때 갑자기 걷는 게 좀 이상한 겁니다.
걷는 게?
예, 걷는 게 좀 이상, 말투도 좀 어느 좀 이상한 거예요.
어, 그럼 뇌 쪽인데?
맞아요. 뇌병변 장애가 있었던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됐는데 이분이 점점 이제 악화가 되더니 나중에는 스스로 식사도 못 하시고요, 배변 활동도 혼자 못 하실 정도가 됐어요.
아, 아이고,
이제 완전히 쓰러져 계셨던 거예요.
아이고, 네.
그래서 식사를 못 하시니까 그럼 어떻게 했어요?
네.
여기다 목에다가 구멍 뚫어가지고 호스로 유동식 공급해드리고요.
호스를 꽂죠. 네. 네.
가래를 못 뱉어내시니까 옆에 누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간병이 있어야죠.
그래서 저희 의뢰인께서 매번 24시간 옆에서 쪽잠 자면서 가래 뽑아내고, 절정적으로 이분이 배변을 못 하시잖아요.
아, 그거 다 갈아줘야 됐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항문에 손을 이렇게 긁어서 대변을 이렇게 긁어내신 거예요. 이게 배출을 못 하시니까 스스로 이런 생활을 10년 하셨습니다.
아, 네. 10년이요? 근데 1년도 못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물론 10년 내내 이 상태가 지속된 거예요.
와,
점점 이제 나빠지면서 15년 전부터는 제대로 걷지 못하셨고 점점 점점 나빠지고 이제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는 언제 돌아가셔도 이상하지 않은 그 정도 상태가 된 거예요.
네. 어떡해.
이거 보통 사람 못합니다. 아무나 못해요.
못하죠.
그래서 피상속인도 당시 의식이 좀 명료하셨을 때 내 옆엔 당신밖에 없으니까 내 재산 다 가져가시오 이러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분 재산 다 받을 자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피상속인이 돌아가시니까 전 배우자 자녀들이 유류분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야, 기가 막히게 또 알고.
네, 그래서 전 배우자 자녀들은 피상속인이 아프실 때 연락 한번 하진 않았어요. 자, 이 사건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유류분과 기여분의 관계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해요.
네.
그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에서는 기여분 항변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이 대법원의 확고한 입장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자녀 중에 한 명이 피상속인을 잘 모셨다, 그 대가로 받았다고 하더라도 다른 형제들한테 유류분을 다 반환해 줬어야 했어요.
크게 인정 못. 아, 네.
피고가 내가 이 기여의 대가로 받은 것이라고 항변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 근데, 아, 좀 그렇다.
그죠? 그렇죠.
네.
다만 재산을 받은 사람이 피상속인의 배우자잖아요.
네.
그리고 혼인기간이 오래됐잖아요.
네.
그러면은 별도의 배우자 특별수익 법리라는 게 있어요. 수십 년간 혼인관계, 가정 공동체를 형성해서 자녀를 같이 부양하고 재산도 공동으로 형성했으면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결혼 생활의 노고에 대한 보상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여성에 대한 부양 의미로서 재산 준 거 이런 거 유류분을 빼주겠다라는 게 있을 수 있었어요.
네. 음. 그쵸. 네. 아.
그런데 작년 2022년에 아주 유의미한 대법원 판례가 하나 나왔습니다.
뜨끈뜨끈한 거네요.
법률가가 아닌 분들은 이해하기 어려운데 일단 결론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 논리 구조는 되게 이만해요, 판례.
갖다 치우고.
예. 싹 다 치우고 결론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피상속인에게서 재산을 받았는데 이분이 피상속인을 부양하는 데 특별한 기여, 부양을 하는 데 특별한 기여가 있을 수 있고 재산을 형성하는 데 특별한 기여가 있을 수도 있었어요.
네.
그 기여가 입증되면은 그 재산은 유류분에서 아예 빼주겠다는 게 2022년 대법원 판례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기여분 항변을 인정했다는 게 아니라
어. 아. 근데 그것만 돼도 좀 훨씬 낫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 사안에서 제가 이걸 얘기를 했던 거예요. 왜냐면 이 소송 중에 2022년 판례가 나왔거든요. 배우자 특별수익 법리를 얘기했어요.
네.
40년 혼인기간을 유지했었고, 그리고 혼인기간에 대한 청산의 의미, 그 다음에 장래 부양의 의미가 있었으니까 이 재산 빼줘야 된다.
그쵸. 어. 네. 음. 음.
근데 2022년 판례가 나왔으니까 기여가 있다 얘기를 했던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저는 100% 방어를 목표로 하긴 했지만 100%가 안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네. 그죠. 음.
왜냐하면 저희 의뢰인이 정말 엄청난 기여를 하신 건 맞아요. 그건 부인할 수가 없는데 원고들은 피상속인의 전 배우자 자녀잖아요.
맞아요. 네.
피상속인한테 제대로 부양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어렸을 때 피상속인이 떠나버려가지고 양육비도 한번 제대로 못 받아보고 어렵게 큰 거예요.
아.
솔직히 또 그 관점에서 보면은 재산의 일부가 가야 되는 게 맞긴 맞아요.
아, 그러네. 역지사지긴 하다. 네.
그래서 1심 결과만 보면은요, 1심 법원이 양측 사정을 모두 고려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어떻게 나왔을까?
그래서 제가 감축한 유류분 액수가 53% 정도가 됐어요.
그래도 꽤 많이 됐는데요?
예, 꽤 많이, 절반 이상을 성공한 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A, B 부동산 두 개를 주셨는데 A는 그냥 통째로 빼버리고 B로만 계산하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아, 그래도, 오, 베스트 같은데?
결국엔 양쪽을 맞춘 거죠. 법원이 맞춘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저는 1심 판결을 받아봤을 때, 아, 이거 항소를 일단 해봐야겠다.
네. 아, 어허.
끝까지 한번 100% 받을 때까지. 그래서 의뢰인께서 결심하시면 항소심 가서 전부 날리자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일단 지켜봤죠.
네. 다 받아오겠다. 네.
원고들이 어떻게 하는지. 근데 원고들이 항소를 하지 않았어요.
네.
저희 의뢰인께서도 이제 소송이 길다 보니까 이제 이쯤 멈추고 싶다 해서 이제 쌍방 항소하지 않아서 1심이 그대로 확정이 된 사건이었습니다.
음, 아. 오늘은 이렇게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에서 뭐 기여분 항변이 사실상은 아주 뭐 가능해졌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렇죠.
뭐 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거나 그럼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이런 질문들 많이 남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안녕!
감사합니다.